마지막 할까요?
네.
네. 이번 소식은 결산 소식인데 왜 늘 방송을 보면 12월쯤에 하는 방송 있잖아요. 올해 어떤 일이 있었나 뭐 이런 소식.
야, 우리도 뭐 그런 거 하나 해야 되겠다, 기획으로.
송작가TV 10대 뉴스
10대 뉴스,
오, 좋다.
한번 합시다.
하자, 하자.
10대 의문점, 뭐 이런
하자.
뭐 문자?
거.
의문점은 또 뭐예요?
그 의문점이 다 누굴 향할 것 같으세요?
내가 의문을 가지는 사안에 대해서 이제 하는 거지.
<laughs>
그러면 나머지 직원 3명이, 여기 있는 직원 3명이 의문을 가진 거 10가지씩 해가지고 10대 30을 한번 붙어보실래요?
그게 아니고 빨리 넘어가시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올해 어떤 일이 있었나 하는데 트위터에서 올해 트윗을 발표를 했습니다.
올해의 트윗.
여러 가지 올해 분야별로 어떤 트윗이 가장 많았는지 볼 수 있는 건데 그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가 어떤 사람이 생각이 나는지 한번 생각하시면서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전부는 아니고 분야가 되게 많아요. 국제적으로도 있고 국내적으로 있고 한데 제가 자세하게 소개한 기사가 있어가지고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뉴스 투데이입니다. 트위터 2020년 올해의 이슈 발표. 해시태그 코비드19 총 4억 건 트윗. 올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트윗된 해시태그는 코로나19였으며 유사 해시태그를 합해 총 4억 건가량 트윗됐다. 흑인의 목숨도 소중하다는 의미의 인종차별 반대 운동인 Black Lives Matter가 2위, 코로나19로 외출이 줄어들면서 집에 머문다는 의미의 스테이 홈이 3위, 일본 닌텐도사의 게임기 닌텐도 스위치와 게임 동물의 숲이 각각 4위, 5위에 올랐다.
와, 동물의 숲이 진짜 국제적으로 인기가 있었네요, 진짜.
저희 집에도 한 대 있으니까 그 인기를 뭐 부정하지 못하겠는데, 일단, 형편없네요.
있어요?
리트윗률이.
그렇죠.
트위터가 이 정도 규모밖에 안 되는군요. 네. 예, 중국에서 이 위챗 같은 데서 하루에 중국 정부가 비공식적으로 생산해나는 그 리트윗 10억 개가 넘습니다. 네. 네.
위챗이 트위터 기능을 해요?
아니, 이게 메신저 똑같은 거잖아.
위챗은 메신저 아니에요?
트위터나 위챗이나 똑같은 메신저 기능을 하는데 트윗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보는 거잖아.
트위터인가?
어? 위챗도 마찬가지로 연결돼 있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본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이 항상 그 중공 홍보 관련된 트윗이나 이런 것들을 한 1,500만 명 정도가 이 안건을 받아가지고 만들어서 트윗과 리트윗 작업을 하면서 보통 하루에 10억 개에서 40억 개의 어떤 그 조회수들을 만들어내거든요. 트위터 아직 멀었네, 이거.
네.
네.
어쨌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계정 1위는 BTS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많이 언급된 뮤지션 1위도 당연히 BTS겠죠?
아, 예.
네.
전 세계 탑10 뮤지션 1위는 방탄소년단이었으며 국내 가수로는 블랙핑크가 7위로 함께 이름을 올렸다. 이 밖에 2위에 카니에 웨스트, 3위에 비욘세, 4위에 리한나, 5위에 저스틴 비버, 6위에 카디비, 8위에 드레이크, 9위에 아리아나 그란데, 10위에 테일러 스위프트가 올랐다.
방탄이 1위고 블랙핑크가 또 7위에 올랐네요. 네.
트위터가 영어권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순위에 올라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미국 사람이잖아.
네. 그쵸. 거의 미국 거죠.
이걸 글로벌이라고 쳐도 되는 건가? 네. 내가 보기에는 트위터는 미국 그 지역 SNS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게요. 로컬 SNS다.
이제는 로컬이네요. 이 정도 되면.
네.
네.
자, 그리고 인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인물은 뭐 알고 있겠죠? 네.
트럼프 대통령. 아, 이 트럼프 대통령도 이런 거 좋아하는데.
네.
아니 이 사람은 자기가 파워 트위틀리안이잖아.
<laughs> 네.
예, 그거 되게 좋아해.
그거 굉장히 자부심으로 가지잖아.
내 팔로워가 몇 명인 줄 알아? 막 이런 거 되게, 예,
아, 그래요?
그러면서 지는 팔로잉을 48명밖에 안 해주고 말이야.
응. 아,
아, 그래요? 네.
왜 이렇게 인색해?
예.
기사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인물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1위를 차지했으며 조 바이든이 2위로 확인됐다. 이어서 지난 5월 25일 경찰의 과잉 행위로 사망한 흑인 조지 플로이드가 3위로 집계됐으며 올해 1월 헬리콥터 추락 사고로 사망한 전 농구선수 코비 브라이언트가 4위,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5위에 이름을 올렸다. 뒤를 이어 방탄소년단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 가수 카니에 웨스트, 기업인 일론 머스크, 카멀라 해리스가 탑 10으로 공개됐다.
영 그렇다.
그렇죠.
네.
거의 다 미국 거 같죠? 네.
거의 다 미국 거이기도 하고.
BTS 말고는 인도 총리가 올랐네요. 나렌드라 모디.
그러니까 시진핑은 안 올랐는데 나렌드라만 오르는 게 말이 되나?
시진핑은 트위터.
아니 언급되는 거니까.
네. 언급.
언급이라고는 본인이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에 대한 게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그러면
언급이 일단 되려면 자기도 트위터를 자주 해줘야 돼요.
아니 이거는 그 뉴스상으로 언급 아니야? 시진핑에 대한 얘기, 트럼프에 대한, 바이든에 대한 얘기인지 이거를 당사자가 직접 만들어갖고 이 사람들이 많이 언급된 건 아니잖아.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가입이 되어 있어야 더 언급이 돼요.
근데 사실 가장 많이 중국인들은 시진핑이란 이름 자체를 올리는 걸 되게 불경스러워하지 않나요?
어, 맞아, 맞아.
그렇지.
그래서 안 오른 것 같은데.
뭐라고 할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어, 음,
그것도 맞아.
아니 뭐 관심이 없으니까 이런 로컬에는 중국인들은.
네. <laughs> 로컬.
네.
로컬.
그리고 국내로 가보면 정치인 트윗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정치인은 문재인 대통령으로 나타났다. 뒤를 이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 윤석열 검찰총장, 강경화 외교부 장관, 이재명 경기지사, 금태섭 전 의원, 나경원 전 의원, 류호정 의원이 탑10으로 확인됐다. 또한 국내 정치인뿐 아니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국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정치인 6위에 올랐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북미 정상회담, 판문점 회동 등을 알리기도 했으며 지난 11월 치러진 미국 대선으로 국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모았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국내 정치 언급량 6위. 네.
그러면은 이재명 지사 밑에 있는 금태섭, 나경원, 류호정은 트럼프만도 못하네. 언급량이.
<laughs> 그렇죠.
야, 근데 어떻게 류호정 의원이 10위까지 올라갔냐?
그러게요. 트위터 되게 많이 올라왔네.
도대체 나머지 국회의원들은 뭘 하고 댕겼길래, 예? 그 원피스 사건 하나 이렇게 뜨는 사람을 못 이기냐?
그러게요.
네.
금태섭 그래도 떴네. 어?
그것도 좀
<laughs>
아니, 금태섭과 나경원은 여기 있기는 한데 좋은 소리로 뜨진 않았을 것 같아.
네. 그렇죠.
아니, 그거 당연한 거죠.
욕 처먹는 걸로 해서 여기까지 온 것 같고.
당연하죠. 윤석열도 4위인데 뭐 보면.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게 다야?
네.
재첩구 송작가 TV가 나온 최고의 히트 상품.
그리고 네, 가장 오래된 우리 그 방송의 스폰서이시죠.
히트다 히트. 예. 네.
올 가을에는 선물 세트로 선물할 수 있도록 같은 가격인데 포장 세트로 별도로 판매를 하고 계시답니다.
오. 네.
고향의 맛을 선물하는데 깨끗하고 청결한 섬진강에서 나온 화개장터 재첩국 많은 주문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섬진강. 네.
재첩 알맹이가요, 보리쌀보다 크면 이거 국산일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원래 작아요. 원래 작아요.
네.
작아요. 치킨 소울푸드님께서 작지만 맛있는 게 국산의 특징이라고.
아, 정리를 너무 잘해주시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한 봉지가 2인분인데 요게 500g이에요. 요게 5,000원이에요. 10개를 한꺼번에 주문하시면 5만 원.
네.
배송비 무료입니다.
네.
화개장터에서 식당을 실제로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 혹시 그 근처에 갈 일 있으시면 꼭 거기 들리셔가지고 송작가 TV에서 봤다고, 예, 아는 척 꼭 하시고요. 뭐 하나라도 많이 얻어 드시기 바랍니다.
재첩전 달라 그랬어요. 디테일라 가성비.
<laughs> 겁나, 아유, 죄송하지만 제첩 좀 주세요.
네.
<laughs>
끝.
왜 했어?
<laughs> 그냥
뭐가 궁금해서 이걸 해본 거야? 네.
허무의 겁니다. 네.
근데 여기는 지금 계신 분들 다 트위터 하세요?
저는 안 합니다.
저는 가끔 보기만 합니다. 저도 많을 때는 25,000까지 그 팔로워가 있었는데, 아니, 이게, 어?
오, 트윗을 좀 하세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국내 정치 6위에 언급된 트럼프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우리 방송도 트럼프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좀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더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독자 모아오란 얘기 아니야.
네.
지쳤어.
<laughs>
이 트위터라고 하는 데 대한 어떤 그 뭐랄까 파급력이 의외로 너무 편향적이야.
별로 크지 않아, 그럼.
편향적.
맞아, 맞아.
편향적?
이게 어떤 그 정치적 사고나 뭐 그 연계성이 있는 사람들의 것만 지속적으로 선별해서 트윗하고 아닌 건 부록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가 보는 트위터의 어떤 그 내용들 그리고 내가 표현하는 게 누구한테 노출되는가 이런 거가 너무 그 좀 일방적으로 몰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돼 있는 데서 내가 할 필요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고 외로워 트위터는.
아, 외로워요?
그 옛날에는 성의가 있어갖고 트위터를 달면 그 밑에다가 메모나 답장이나 이런 게 오거든.
뭐뭐 하면 외롭대.
근데 요새는 누가 트위터를 안 하니까 아무리 트위터를 써도 안 온단 말이야, 내용이. 나한테 그 쉽게 말하면 송 작가님 뭐 좋은 의견 잘 들었어요. 이거 올려준 지가 6개월이 넘었어. 그러니까 더 재미가 없지.
아. 우진주님께서 갱년기 트위터.
차라리 우리 멤버십 방이나 우리 살천지 만찬당 이런 공개 오픈톡을 하면 하루에 2,000개씩 톡이
한창 외로움 많이 탈 나이.
아니, 그러니까 외로워서 잠깐만 트위터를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올라오는데. 그럼 내가 계정을 줄 테니 네가 나 대신 트위터를 하여라.
네. 아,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홍보를 좀 해봐야겠네요. 아, 참.
아, 진짜.
나는 그런 그 뭐랄까, 빤히 보이는 트윗질 못하네. 뭔가 그 내 내면의 어떤 그 감정과 이거를 실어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트위터에 글을 이제 그 뭐 한 2, 3천 개 이상 썼잖아요.
네.
그동안 했으니까. 특징이 뭔 줄 알아? 트위터 용량을 100% 채워서 글을 써요.
140자?
140자를 딱딱 다 채워서 한두 자 남거나 아니면 140으로 끊어갖고 글을 쳐. 이 일종의 강박이야.
왜?
남기지 않아, 여벌을.
아, 아,
아, 너무 빼곡해.
그래서 빼곡하게 트위터를
아.
아, 질려가지고 못 읽어.
올려서 치는 습성이 있으니까.
질려서 못 읽는데. <laughs> 우리 작가가.
자, 송작가 트위터는 찌찌IRRACC. 네, 송작가 지메일하고 같은 계정입니다, 여러분. 검색해서 도대체 송작가가 그동안 무슨 트윗을 올리고 뭘 리트윗했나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봐 주세요. 그럼 저도 트위터로 복귀할 생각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복귀하시고요. 우리 방송도 좀 이렇게 하시고 해서 좀
근데 내가 그걸 못했다니까.
뭘요?
처음에 방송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걸 날렸는데,
네.
어느 순간에가 그걸 못하겠는 거야. 내가 지금 홍보하려고 사람들한테 이 트위터를 날리나? 이게 스팸이나 공해가 되진 않을까? 뭐 이런 자격지심이 생겨가지고, 네, 어느 순간부터 트위터를 멀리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